잠시 두 선수가 띠를 완전히 맨 뒤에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홍해 성기라 선수고요. 자, 서울 소속 주특기는 올라운더입니다. 이 주특기 소개로 뭐 이 선수에 대한 소개는 다 해도 될 것 같고요. 2024년 세계선수권 우승을 차지한 바 있습니다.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도 금메달을 차지했죠.
네. 청해 이연지 선수.
아, 자카르타 아시안게임입니다. 예.
네, 청해 이연지 선수는 주특기 come-up sweep 역시 이제 청소년 주짓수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바 있습니다. 자, 이 부문 젊은 피와 아주 노련한 성기라 선수의 맞대결. 자, 곧바로 이연지 선수가 가드로 갑니다.
아하, 예. 점핑해서 가드 가려고 했습니다만 오히려 점수 크게 뺏기고 맙니다.
성기라 선수가 먼저 2점 득점.
예. 성기라 선수는 그 선수촌 입촌 이후에 굉장히 체력적으로도 월등하게 좋아졌죠.
주짓수를 잘 모르시는 팬분들이라도 성기라 선수의 이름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정도로 이 분야에서는 정말 압도적인 네임밸류를 자랑한 선수가 홍해 성기라 선수고요.
네.
아, 역시나 가드 패스 아주 맹렬하게 시도하고 있습니다.
예. 한 번 쓱 반바퀴 돌고 나니까 무릎이 상대방 쪽에 딱 들어가면서 방해를 하고 있죠.
네.
자, underhook 패스로 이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왼손 그립 잡았고요. 이제 타이밍만 보고 있습니다. 이연지 선수도 지금 청소년 대회를 바탕으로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포스트 역할을 충분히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정말 이 베테랑과 슈퍼루키의 맞대결이라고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연지 오른손 그립 위치 좋습니다. 조금 조금씩 더 위로 올라가죠.
네.
저게 더 가드가 잠겨지면은 저 그립은 굉장히 좋은 효과를 발휘되고, 그 전에 성기라 선수가 패스해내면은 오히려 이제 아무 역할을 못하게 됩니다. 언더훅 패스를 하려고 하는데 이연지 선수가 만만치 않게 지금 방어해내고 있습니다.
경기 초반 점수를 가져오면서 일단 성기라 선수가 2점 리드하고 있는 상황.
네.
비슷한 자세로 계속해서 소강 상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오른손 그립 위치 좋죠. 조금 더 높아도 괜찮습니다. 고쳐 매거나요. 왼손 슬립 잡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성기라 선수가 top에서 한번 일어나 보려 했습니다만 다시 끌어내렸고요, 이연지.
네. 오른손 조금 더 위로 잡고 있습니다. 성기라 선수의 저 왼손 그립 위치도 상당히 좋죠. 보통 저 바지 잡기 쉬운데 바지 잡으면 뜯어지거든요.
네.
근데 위에 상의 잡고 있으면은 계속 잡아놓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연지 선수의 오른손으로 상대의 깃을 완벽하게 잡으면서 성기라 선수가 뭘 못하고 있어요.
네. 네. 이제 조금 더, 조금 더 이제 위로 올라가죠.
그러면서 본인의 다리로 감싸쥐고 있고요.
네. 이때는 급하면 안 됩니다. 상대는 백전노장의 경험이 많은 성기라예요.
네.
한순간의 실수도 그냥 점수로 이어집니다.
자, 현재까지는 점수는 뒤져 있습니다만 패기의 이연지가 상대를 압도하고 있는 상황.
네. 네. 이연지 선수 왼다리가 조금 자유롭지 못합니다. 어깨로 도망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깨로 거리를 자꾸 만들죠.
왼손으로는 상대 발목 깃을 잡았고요.
네. 성기라 선수 카라를 돌려서 오른손으로 밑에서 딱 잡아놓고 있습니다.
머리 위치도 좋고요, 성기라.
성기라의 목표는 가드 패스인데요.
네. 자,
자, 오른발을 통해서 지금 뭔가를 계속 해보려고 하는 이연지 선수인데요.
네. 이연지 선수도 방어 좋네요.
자, 지금 경기장 외곽까지 이동한 두 선수.
예. 상당히 낮게 공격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네.
높이 떠서 패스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낮은 상태에서 압박이 들어오는데 굉장히 방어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성기라 선수가 굉장히 낮은 무게중심. 자, 일단 엉덩이를 지금은 들었습니다.
네. 왼손이 성기라 왼손이 카라 잡고 있다가 이전에 바지 잡고 있죠. 충분히 확보되었기 때문에 이제 그립을 바꿨습니다.
네, 이연지가 곧바로 상대 팬츠 그립 잡으면서 뭔가 시도해봤습니다만 쉽지 않았고요.
예. 스파이더식으로 누르려고 했습니다만 실패하고요. 머리 밀려고 합니다만 점점 뚫고 들어옵니다. 성기라. 성기라 머리 들지 않습니다. 머리 이제 드네요.
이제 드네요.
네. 어느 정도 셋업이 된 걸까요?
자, 일단 경기가 중단된 상황. 이 자세 주심이 살펴본 이후에 선수들을 중앙으로 이동시킵니다.
네. 쉽지 않죠. 아직까지 어드도 그리고 포인트도 없습니다.
성기라 선수가 일단 두 점을 받은 상황이고요.
아, 예. 성기라 선수 2점, 예, 2점 먼저 받았죠. 제가 실수했습니다.
이연지 선수가 지금 굉장히 수비를 잘하고 있는 이 경기 내용에 비해서는 지금 뭔가 어드나 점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경기 처음 시작하자마자 성기라 선수에게 2점 뺏긴 게 지금 계속해서 끌려다니고 있습니다.
네. top에 있는 성기라 선수는 급하지 않습니다.
오른손 그립을 잡으려고 하다가 실패하고 성기라 똑같죠. 낮게 낮게 압박하고 무릎 꽂아 넣고, 예, 옆으로 넘어옵니다. 다리 하나만 빼면 되죠.
자, 넘어오죠. 아직 왼다리 남아있어요. 이연지의 왼다리를 다리 사이에 끼고 들어갑니다. 성기라.
한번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틀면서 다리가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그냥 빼도 되겠는데 지금은 다리 쭉 펴면서 오히려 knee bar 형태로 압박을 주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네요.
네.
이연지 선수 굉장히 지금 쉽지 않은 힘든 자세인데요.
예. 예, 이렇게 되면 다리 힘은 못 씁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성기라 선수 다리를 왼다리를 위로 올리면서 빼면 되는데 쉽지는 않죠. 그것도. 지금 이연지 선수가 발 잡았습니다.
자, 이제 30초 남았습니다.
예.
성기라 선수에게 어드밴티지 하나 올라갔고요.
예. 경기는 점점 성기라에게 이제 기울어 가죠.
자, 이연지 선수는 큰 한 방이 필요합니다.
네. 역시 패스까지는 허용하지 않습니다. 오른 다리로 훅 넣었고요. 하지만 뚫리기 직전입니다.
자, 가드 패스 직전까지 와 있는 성기라.
네.
이제 경기는 10초 안쪽.
어때? 예. 포인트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어드밴티지가 주어졌어요.
예, 어드밴티지 같고요.
성기라 어드밴티지 2개, 그리고 경기는 여기까지.
예. 경기 역시 기량 차이가 조금 나는 경기였습니다.
아, 이 부분 최강자 성기라가 확실한 존재감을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박형각 감독이 좋아하죠.
네.
예.
자, 이렇게 되면서 성기라 선수가 어드밴티지 하나를 더 받았군요.
네.
그러면서 스코어 2대0, 어드밴티지는 3대0 이렇게 승리를 완벽하게 가져갔습니다.
패배하긴 했습니다만 이연지 선수는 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앞으로 역할이 충분히 기대되는 그런 선수예요.
네. 현재 U21 대회에서는 또 최강자로 군림을 하고 있는 이연지 선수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더 높은 무대에서의 활약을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성기라